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복음을 비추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써 우리가 이렇게 기뻐하고 또 웃고 행복하며 하루 한 해를 시작하려고 하지만, 우리 장로님도 기도하셨지만 사실 지금 우리가 기뻐 웃을 때는 사실은 아닙니다. 꼭 일어나서는 안 될 두 가지 큰 일이 그것도 연말에 일어나서 정말 사실은 우리보다도 더 슬퍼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에 우리가 새해가 밝았다고 마냥 축하하고 기뻐할 수는 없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안타까운 이 시간, 사실 우리가 아, 뭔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 한 해가, 올 한 해 마지막이 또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이 하나님께 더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의 모든 문제, 이 나라의 문제와 이 아픔을 누가 위로하고 누가 진정한 해결책을 주겠습니까? 늘 얘기하지만 사람이 바뀌면 되겠습니까? 당이 바뀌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우셔야 하고 하나님이 함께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움직이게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이고 우리가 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함으로 정말로 한 딸이 엄마 이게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유튜브에 그렇게 올랐더라고요. 근데 그걸 잠깐 보는데 제가 마음이 뭉클해졌어요. 엄마, 방송에서 비행기가 착륙을 못한대. 가족들에게 전화하래. 전화를 못 받았어요. 엄마 전화 안 받네. 엄마 사랑해. 그리고 끝이 났습니다. 아, 여러분 꼭 일어나야 되지 않을 일들이 더 이상 우리나라의 정치에도 경제에도 우리 국민의 삶 속에서도 또 우리 모든 우리 나라의 민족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도 일어나야 되지 않을 참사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더 간절히 기도하는 새해 첫 출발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그러면서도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그래도 되돌아봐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서 봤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사실 그 시작도 매끄럽지는 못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아픔을 가지고 시작했습니까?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코로나라고 하는 또 엄청난 힘든 기간들을 보내면서 그것들을 겨우 이겨내고 나라와 모든 상황들이 전 세계적으로 좋지 않은 가운데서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길두교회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참으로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하지 못한 많은 일들이 제가 이 영상의 자료들을 쭉 준비하면서 보니까 우리 교회에서 많이 내부적으로 했었더라고요. 가장 먼저는 사실 우리가 우리 교회 역사 이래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인지로 알고 있습니다. 오후 예배를 통해서 저녁 예배가 아닌 오후 예배가 시작되었고, 그 오후 예배를 통해서 그동안 우리가 전통과 언제나 그렇던 순서에 매여 있던 것들을 탈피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찬양하고 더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예배의 자리로 나가자 해서 오후 예배가 시작됐고, 그 오후 예배를 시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점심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서 참 많은 일들도 했습니다. 식당을 싹 다 뒤집었고, 주방기구를 싹 다 걷어냈고, 벽에 페인트칠 싹 하고, 지저분한 거 창, 창고 만들어 싹 들어놓고, 매월 조를 짜서 여러분 다 한 번씩 하셨죠? 덕분에 잘 먹고, 우리 성도들이 항상 예배만 드리고 집으로 갔었는데 함께 교회에서 머물면서 식사도 하고 교제하는 시간들을 누렸고요. 여러분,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 이제 교육관의 냉난방 문제도 해결해야 돼서 올 초에는 항상 위쪽에서 뜨거운 거, 더운 거, 차가운 거 다 보내서 저쪽을 냉방시켰는데, 냉난방기 일곱 대, 여덟 대를 개별적으로 교육관에 설치하면서 완전히 냉난방을 분리해서 어느 때 일곱 각 실마다 할 수 있게끔 바꿔줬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의 후원으로, 사실 우리 교회 재정보다는 많은 교인들의 후원으로 그런 모든 일들이 진행됐고, 무엇보다도 길이 쫙 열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교회 가장 큰 사업이라고 하면 이 앞길, 후동안길이 확 뚫린 건 좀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앞으로 이, 이런 길처럼 확 뚫리기를 바라고, 주차, 주차장도 잘 확보가 되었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전동 이 길 지금 길로만 쓰고 있지만 이 엄청난 돈을 주고 우리가 또 이 주택도 매입하게 되고, 장차 어떻게 쓰여질지 우리가 더 기도하고 준비해야 되겠지만 그랬고, 아, 항상 운전하시는 우리 정영종 장로님은 항상 골칫거리고 힘들었던 버스의 문제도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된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도 버스도 구입했고요. 이 멋진 피아노도 교체하게 되었고, 그 외에 다 기록할 못할 만큼 여러 가지 변화들, 우리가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욱더 값진 것은 올해 오월에 정말 이례적으로 우리 교회에서 많은 일꾼들을 세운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 다섯 분을 세웠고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당회하면 너무나도 많아요. 네, 교회가 또 일꾼들 우리 안수 집사님 총 몇 분이죠? 여섯 분 세우셨고 또한 권사님 열일곱 분을 세웠어요. 그래서 교회 일꾼들이 많아지기 시작했고, 교회 할 때마다 늘 나이 드신 어르신들만 일하는 교회에서 이제 젊은이들이 와서 일하는 교회로 점점 바뀌어지기 시작했고요. 때와 시기를 놓쳐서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했지만 권사라는 그 두 글자를 가지지 못한 우리 권사님들에게 그 권사라는 두 글자를 돌려드렸고요. 그래서 명예 권사지만 권사라는 직분을 받게 되는 귀한 시간들 또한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까 사진들 제가 다 찍지는 못, 처음에 할 때만 좀 사진 찍고 그 다음에 찍지 못했어요. 그 주라이트 끝나고 제가 기도해드리고 우리 인증사진 한번 찍죠 하고 찍은 사진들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막 열심히 찍었는데 나중에 저도 힘드니까 <laughs> 사진을 많이 못 찍었는데, 제가 올해 총 한 팔십 가정 정도를 돌아가면서 우리 교우들 가정 크고 작은 전기 일들을 손봐줬더라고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예결산위원회도 모였는데요. 어떤 교회는, 우리가 잘 아는 우리하고 비슷한 교회는 항상 재정이 백 퍼센트 모자란다고 하는데 올해 우리가 백십 점 이 퍼센트랍니다. 와, 한번 해야 되지 않아요? 이 어려운 때. 예. 그토록 참 많은 교회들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하나님께서 서서히 또 많은 교인들도 보내주시고 또 귀농하신 분들, 또 여러분들을 또 보내주셔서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보여지고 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부어주실 때 우리가 교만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 교회를, 우리와 같은 많은 교회들이 힘들고 정말 어려운 때가 올 한 해였습니다. 이렇게 좋은 소문도 나고 해주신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마음속에 거룩한 부담, 하나님께서 이제 기뻐하시는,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가 행복하는 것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행복하게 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우리가 자랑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랑하는 길두교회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작년 송구영신 예배 때 제가 앞으로 삼 년의 비전을 선포를 했었지요. 그러면서 아, 우리가 사 년 동안 한 작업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교인들, 기도하는 교인들은 이제 입에 다 붙었어요. 기도가 능력이 되고, 말씀이 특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고, 기도의 등불이 꺼지지 않고 찬송이 목적이 되는 교회. 표현을 다 외워버렸잖아요. 기도, 말씀, 찬양, 다시 기도로 다져진 그 토양에 이제 우리가 뭔가 씨앗을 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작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 씨앗은 우리가 원하는 씨앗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어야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 토양에 이제는 씨앗. 이 토양이 완전히 옥토와 같지는 않을지라도 우리가 사 년 동안 우리 교회를 내부적으로 이제 갈고 닦았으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심어야 되겠다. 그것은 다름 아닌 주님의 마음. 그래서 작년에 제가 송구영신 때 나누었던 말씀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사 년부터 이십육 년포 주님의 마음을 품으라 였습니다. 그 마음을 품고 그 마음을 이제 다져진 우리 교회 땅에, 영적인 토양에 심자. 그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찬송이 목적이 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무엇보다도 간절히 원하는 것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있는 사삼이일이라고 그랬죠. 내가 내 백성을 지었을 때 왜 지었다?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우선적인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우리가 삶의 어떤 현장 속에서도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찬송을 심자. 우리 교회 안에 그 찬송을 심자. 불평, 원망, 두려움, 염려가 아니라 찬송을 심자. 올 한 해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두 번째가 무엇인가? 작년에는 이제 두 번째하고 세 번째가 바뀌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올해 한 일 년 동안 기도하면서 작년에 말씀드렸던 세 번째를 올해 두 번째로 하라는 마음을 주셔서 바꿨습니다. 그 두 번째가 뭐냐? 읽어봅시다. 시작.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 할렐루야. 우리를 향한 주님을, 제자를 향한 주님의 마음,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성탄절에 제가 분명히 선포하였습니다. 성탄절을 성탄절답게 우리도 성탄절만큼은 그 성탄 태어난 그분을 위해서, 그분의 목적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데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뜻, 주님이 마지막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이 땅의 제자들을 향하여 당부하고 당부하고 당부했던 그 말씀이 무엇이냐? 우리를 향한 그 마음, 제자들을 향한 그 마음이 뭐냐? 바로 복음의 빛을 비추는 것이다. 주님의 지상 명령을, 이 복음의 빛을 땅끝까지 전하는 것이다.
오랜만에 오셨어요. 정말 오랜만에 오셨. 네. 자, 그때 제가 성탄절 때 말씀드렸던 주님의 그 마지막 명령들 본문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마, 마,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가, 마태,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그걸 주님의 마지막 명령을 기록하고 있다고 그랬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죠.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 주님은 마지막에 부활해서 승천하시면서 분명하게 그 대상 어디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또한 누구에게 전해야 되는가, 어떠한 방법으로 전해야 되는가, 어떠한 힘과 능력으로 전해야 되는가를 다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이제는 그 주님의 명령을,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조금 조금 듣기만 해주세요. 예, 제가 말씀을 전하는데 방해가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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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설교 시간이 잠깐만 좀 통제를 누가 좀 장로님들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러니까 이제 말을 하다가 잊어버렸잖아요. <laughs> 예, 어찌됐든지요. 자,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간절히 원하셨다는 거죠. 이제는 우리도 내부적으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좋아졌고, 내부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우리의 땅이, 우리의 토양이 이렇게 좋아졌다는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도 주님의 그 마음을 우리의 심령과 옥대 가운데 반드시 심어서 그것이 싹트고 자라나고 열매 맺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떠한 한 해로 우리가 발판을 삼아야 되겠는가? 이제 여러분, 어, 야곱이 요셉을 축복할 때 그 축복했던 말씀 여러분 기억하세요? 어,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순서와 좀 어긋나지만 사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아멘. 정말 올해는 우리가 기쁘고 행복한 거 우리 담 안에 갇혀서 우리끼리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자랑하고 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된 우리 길두교회가 이제는 뭘 넘기를 원합니까? 담을 넘자. 담을 넘다는 것은 뿌리를 바꾸자는 게 아닙니다. 뿌리는 여전히 어디 있어요? 샘 곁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담을 넘을 수 있고, 그래야 그 담을 넘은 것들이 계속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샘 곁에 뿌리를 둔 우리 교회가 이제는 담장 안에 머물러 우리끼리 행복하고 교제하고 즐거움을 넘어서 정말 그 가지가 담장을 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 담장을 넘은 가지에 있는 많은 열매들이 많은 세상 그 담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따서 먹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겁니다. 복음의 그 빛, 그 놀라운 빛. 여러분, 이 빛은 세상의 빛과 다른 빛입니다. 주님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빛, 그 빛은 여러분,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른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여러분, 이 빛은 그냥 빛이 아닙니다. 이 빛은 먼저는 어둠을 밝히는 빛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촛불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형광등을 켜는 순간 그 촛불은 시시해져 버리는 거예요. 형광등이 켜버린 촛불에 관심 갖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형광등 빛이 밝아 보여도 찬란한 태양이 비춰버리면 그 형광등 빛은 무색하는 것처럼, 시시해지는 것처럼, 여러분, 세상의 어둠, 태양빛으로도 그 어둠은 비출 수 있지만, 여러분, 주님의 그 빛은, 하나님의 그 빛은 이 어둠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영혼 속에 있는, 심령 속에 있는 어둠을 밝게 비출 수 있는 것은 수만 개의 촛불로도 되지 않고 수천 개의 태양빛이 비춰도 우리 마음에 있는 어둠은 결코 놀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어둠, 영혼에 깔린 그 그늘은 오직 예, 하나님의 빛만이 그 어둠을 몰아낼 줄로 믿습니다. 그 어둠이 떠나갈 수 있도록 그 복음의 빛이 이 세상 어둠 가운데 가야 할 길을 잃어버린 많은 세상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줄 수 있는 교회. 또한 그 빛은 오늘 말씀에 생명의 빛이라고 했죠. 여러분, 태양빛도 많은 식물들을 자라나고 성장하게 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이 빛은 여러분, 죽은 자도 살리는 놀라운 생명의 빛인 줄 믿습니다. 이 빛은, 이 빛은 새로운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또 그 새로운 사람들의 변화로 인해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생명과 힘이 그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이 절로 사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는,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이 빛이 들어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되었고 그 힘은 그 사람을 변화시켰고 세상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또한 이 복음의 빛만이 할 수 있는 것은 죽음 가운데 있는 이들을 살릴 수 있는 놀라운 빛일 뿐만 아니라 이 빛이 사랑하는 병자들에게, 아픔다 고통 가운데 있는 많은 이들에게 비춰질 때 치료의 광선이 되고 회복시키는 빛이 되고 다시 일어서게 하는 빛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빛을 이제는 우리만 소유하지 말고 우리도 마음껏 받지만 사랑하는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과 마을에 있는 많은 이들에게 반드시 전하는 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 여러분, 또한 이 빛은 사랑의 빛입니다. 햇빛도 비치면 따스해지는 것처럼 이 복음의 빛이 온전히 비춰지는 가정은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마음이 따뜻해진 사람은 어떻습니까? 여유가 생기죠. 누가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미운 사람을 예쁘게 볼 수 있겠습니까? 마음이 따뜻한 사람입니다. 냉랭해지고 굳어진, 그래서 그 마음을 서서히 녹일 수 있는, 그 마음을 녹일 수 있는 빛은 복음의 빛이요 우리 주님의 빛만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음의 빛이 여러분의 가정의 관계가 무너졌다면 따뜻하게 비침으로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고 서로 포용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하고, 올 한 해는 하, 배기 싫어 죽겠어 하는 이웃이 있다면 정말로 이 말씀을 사명으로 받고 그 사람과 화해하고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연락을 끊고 혹 오랫동안 보지 않았던 가족이 있습니까? 이 복음의 빛이 여러분의 가정에 따뜻한 사랑의 빛으로 비추어서 여러분 지나온 모든 것들을 다 사랑으로 덮고 하나 될 수 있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해해 주세요. 안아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이 빛은 모닥불 수천 개를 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빛, 복음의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질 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 복음의 빛을 비추는 우리 길두교회. 내년엔 그래서 구체적으로 지역사랑 프로젝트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우리가 우리 당회에서는 이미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방안들을 제가 앞으로 차근차근 소개하고 우리가 한 일 년 동안 차근차근 그 빛을 점점 우리 담장을 넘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그림대로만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두워진 산에 저 뒤에 복음의 빛이 확 비침으로써 어둠이 서서히 물러나고 밝음과 따뜻함과 사랑과 생명이 여러분의 가정을 넘어서 내 자신뿐만 아니라 내 자신을 넘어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그 옆집과 여러분의 마을과 이 지역에 밝게 비춰나는 그 중심에서는 우리 길두교회가 되기를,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